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라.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아멘. 너는 나를 따르라. 이 제목으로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온전히 성령 하나님만 따르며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은요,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신 사건과 또 그 이후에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나선 사람들과의 대화를 보여주십니다. 이 두 사건은요, 별개의 이야기처럼 보이지만요, 깊이 들여다보면 은혜를 입은 자가, 예수님의 치유하심을 받은 자가, 예수님의 터치함을 받은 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하나의 주제로 연결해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병을 고치시고 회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회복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를 따르라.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을 때, 또한 우리의 마음과 생각 가운데 어떤 생각을 품고 어떤 마음을 품고 살아가야 할 때 예수님은 예수님의 마음과 생각을 품고 예수님이 부르신 그 길로 따르기를 부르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성령 안에 거하면서, 주의 임재 안에 거하면서 믿음을 통한 참된 치유와 예수님을 따라 사는 예배하는 삶 살아가시는 우리 더 블레싱 교회 축복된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첫 번째, 치유에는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자체, 우리의 탄생 자체, 우리의 부르심 자체에 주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물며 우리를 고치신 주님께서, 회복시키는 주님께서 더 깊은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그 깊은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에 봤을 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시고요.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장모를 치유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당시의 열병은요, 하나님의 징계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또 전염의 위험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접근이 꺼려지는 병이었어요. 학자들은 이 열병을 갈릴리 호수가 위치한 저지대에 흔히 발생하는, 오늘날로 얘기하면 말라리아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가버나움은 곡식과 어업 그리고 무역 등의 여건이 좋은 지역이었지만요, 늘 이러한 말라리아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말라리아는 당시 의술로는 고치기 힘든 병이었어요. 그래서 목숨이 위태로운 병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주저하지 않고 베드로의 장모에게 다가가서 어떻게 하셨죠? 그의 손을 만지셨습니다. 자, 부정하다 여기는 여인의 손을 거룩하신 예수님이 잡으신 것입니다. 그러자 즉시 열병이 떠나갔습니다. 우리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병든 자들, 고치기 힘든 병들, 우리 지난 시간에는 나병에 대해서 살펴봤었죠. 부정하다 여기는 병은 가까이 가거나 만지면 안 됐어요. 다 치유함을 받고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고 깨끗하다라고 제사장이 했을 때 마을로 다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즉 병이 걸린 자를 만지거나 부정한 자를 만지는 거는 같은 부정한 자로 취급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조심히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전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꺼리지 않으시고 거룩하신 예수님은 가서 열병을 앓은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잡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장면에, 그 다음 장면에 있습니다. 그 여인이 일어나서 어떻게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께 수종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베드로의 장모는요, 병이 낫자마자 즉시 일어나 예수님을 섬겼습니다. 치유함을 받고 그 후에 치유를 받은 자가 즉시 예수님을 섬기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예요. 치유받은 자의 마땅한 모습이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이유는 그 힘으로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한 그 힘을 가지고 세상을 즐기고 허랑방탕하게 살라라는 목적이 아니라 회복된 그 힘으로 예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라는 하나님 아버지의 부르심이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 받은 그 은혜를 주변에 흘려 보내줘야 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셨기에 나음을 입었습니다. 치유함을 받았습니다. 회복을 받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구원을 받았습니다. 먼저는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이에요. 왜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이 그 모든 우리의 죄와 사망을 씻어주시고 사해주시고 대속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도 누군가의 연약함을 담당하는 십자가로 연결하는 주님의 사명이 있는 그 자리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의 길은 동행하는 길입니다. 많은 기적을 보고 여러 가지로 막 이 기분이 감정적으로 들떠 있는 사람들이 많았겠죠. 그 중에서도 한 서기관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선생님을 따르겠습니다. 대단한 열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그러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길이 화려하고 사람들이 보기에 굉장히 뭔가 있어 보이고 오늘날로 얘기하면 연예인들 같이 화려한 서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성공이나 안락함을 보장하는 그런 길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우도 굴이 있고 그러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그런 자리에 앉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길은 예수님과 함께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 때로는 머리 둘 곳 없는 좁은 길을 걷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도 한번 신앙생활을 점검해 보기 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무엇인가 얻고자 따르고 있지 않은지, 무엇인가를 자꾸 구해서 받아 누려서 채움을 받기 위해서 화려함을 위해서 예수님을 찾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예수님 그분 자체를 사랑해서 그분이 인도하시는 길이라면 그 어느 곳이라도 인도함을 받아서 순종함을 가지고 나아가려고 하는 마음이 있지 않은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참된 제자는 환경과 상관없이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만으로도 만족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주님이 늘 끊임없이 동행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좁은 길이고 십자가의 길이고 어려운 길이라고 하지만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길은 넉넉히 승리하고 감사를 누리는 자유한 삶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바로 지금이어야 합니다. 나를 따르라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바로 지금 순복함으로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자, 말씀을 보니까 또 다른 제자가 말합니다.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오늘날도 마찬가지만요. 그때 당시에는 더 심했어요. 어떤 부분이 심했냐면 유대 사회에서 장례는 매우 중요한 효의 의무였습니다. 그래 예수님 단호하게 말씀하시죠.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은 여러분들 얼핏 보면 오해할 수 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말라라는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늘 주님 이것만 해결하고요. 일단 이 일을 마치고 이것이 먼저니까 이거 다 마치고 그 다음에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어찌 보면 지금 예수님을 담대하게 당당하게 따르겠다라고 얘기하는 자를 향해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것은 그 사람의 중심의 마음을 보시고 말씀하신 것일 거예요. 지금 따라. 너가 진실로 따르길 원한다면 입술로만 말로만 그렇게 하지 말고 너의 마음의 중심에 진정 나를 따르길 원하는 마음이 있다면 지금 나를 따르라. 하지만 예수님은 보셨겠죠? 또 다른 두 마음을 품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명확하게 죽은 자들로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다라고 생각합니다. 생명의 예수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따르는 일보다 더 급하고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세상의 일들은 세상의 방식대로 흘러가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 자가 진정 예수님을 진정 바로 따르길 원하는, 순종하고 순복하길 원하는 그 마음이 있었다라면 예수님은 이미 그 중심을 보시고 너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나에게 돌아오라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지 않았을까 돌아봅니다. 하지만 머뭇거리고 있는 마음이나 입술로는 잘 보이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주를 따르겠습니다라고 말하면서 뒤로는 다른 두 마음을 품고 있다면 주님께서는 그거를 정확하게 지적하셔서 직면할 수 있도록, 마주할 수 있도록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깨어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모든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붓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가장 시급한 일이 무엇일까요? 생명을 살리는 복음의 길을 가는 것이고요.
또한 주변에 아직 생명을 살려야 하는 영혼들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그 길이 가장 시급한 길이 될 줄 믿습니다. 하지만 먼저 되어야 될 것은 우리가 먼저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따르지 못하고는, 우리가 그 주님을 붙들지 못하고는 그 어떤 생명도 예수님께로 인도할 수 없습니다. 연결해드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다리의 역할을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과 붙들린 바 되어서 나중이 아니라 바로 지금, 온전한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는 것은 바로 지금 결단하고 순종하고 주님이 부르실 때 즉시 순복함으로 나아가는 그 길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더 블레싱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만지시고 터치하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또한 무엇보다도 감사한 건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해 주셨습니다. 구원의 이 은혜를 입은 저와 여러분이에요. 이 은혜를 입은 우리는 이제 병상에서 일어나서 주님의 그 사랑을 흘려보내주는 영역 가운데 섬김의 모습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 길을 따르는 것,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것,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비록 머리 둘 곳 없는 십자가의 길같이 좁은 길처럼 여겨져서 고단하고 외로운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길에 생명이 있고 참된 영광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핑계를 대면서 머뭇거리기보다 두 마음을 품고 말로만 예수님께 당당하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는 마음으로 품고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부르심에 네 주님, 지금 따르겠습니다. 지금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우리 하나님 앞에서 더 블레싱 교회 나를 축복하는 감사기도 고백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1번부터 20번까지 시작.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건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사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겸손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열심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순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거룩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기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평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정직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담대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성령 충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를 모든 일에 잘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를 언제나 보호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지혜와 감동의 말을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를 모든 것에 풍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가 모든 일에 감사할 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언제나 사랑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가 고백한 대로, 기도한 대로 그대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축복된 삶을 살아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